NK나우의 이철훈입니다. 북한 김정은이 7차 당대회에서 당 위원장에 올랐습니다. 당 정상화와 함께 당 중심의 국가 운영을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인데요. 그렇지만 김정은은 첫 단추부터 잘못 꿰 느낌입니다. 당 간부를 향한 주민들의 불만이 많고 정작 당원마저도 당을 믿지 않는 상황에서 체제 안정화 전략으로 당을 앞세운 점은 오판이지 않나 싶은데요. 주민들은 여전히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한편 당 간부들은 각종 구실로 주민들에게 여전히 뇌물 상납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지난 2010년 북한의 황해남도 재령군에서 발생했던 사건 하나를 살펴보면 당 간부들에 대한 주민들의 분노의 깊이를 알 수 있습니다. 당시 3명의 굶주린 청년들이 재령군 당 책임비서의 집 창고를 습격했는데요. 창고에서 소고기 20kg, 잉어 30마리, 그리고 각종 고급 간식과 설탕, 밀가루 수십 포대 등 값비싼 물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해당 책임비서는 물론 관련 간부들을 적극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반면 주민들은 창고를 털었던 청년들을 오히려 두둔했었는데요. 핵심 계층 간부들은 마음먹은 대로 다 하고 산다는 주민들의 불만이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2012년 양강도 혜산시에서 담당 보위 지도원과 그의 일가족이 방화로 숨지는 일이 발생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방화범은 평소 뇌물을 받고 자신의 뒤를 봐주던 해당 보위 지도원이 자신에게 밀수 혐의를 씌우자 이에 앙심을 품고 불을 지른 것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지도원과 장사를 하려는 주민들의 다툼은 이제 북한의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주민들 사이에서 당이나 통제기관의 위세가 예전만큼 세지 않은 가운데 당 행정은 물론 법 간부들까지도 주민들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특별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에서 김정은은 오히려 당을 위시한 통제기관을 앞세워 체제 정상화에 나선 것입니다. 김정은의 포부가 현실로 이어질지 의구심이 드는 이유인데요. 게다가 핵실험이나 장거리 미사일 발사로 인한 대북 제재 속에서 70일 전투나 모내기 전투와 같은 각종 동원 사업을 펼치는 통에 주민들의 불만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5월 모내기철을 맞아 북한 당국이 한 달간의 농촌지원 총동원 기간을 선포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 당국은 시장 및 이동 통제에 나섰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대학교와 고등학교 수업 과정도 중단시키면서 학생들에게도 농촌지원 동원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한편 총동원 기간은 5월 15일부터 6월 15일까지인데요. 이 기간 동안은 장사는 물론이며 여행도 엄격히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은 오후 5시부터 저녁 8시까지 3시간가량만 개장토록 했고, 이발소와 목욕탕과 같은 서비스업은 오후 5시부터 영업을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총동원 기간에는 식당에서의 술 판매도 일절 금할 것을 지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농촌 지원 전투 관련 구호와 선전 포스터들로 거리 곳곳이 도배된 가운데 이른 아침부터 간부들은 밥술 뜬 사람들은 다 나오라고 외쳐대고 있습니다. 한편 북한 당국은 동원 기간을 선포한 후 단속 기관을 앞세워 공포 분위기마저 조성하고 있는데요. 감찰 요원들이 매일 공장 기업소 등을 돌며 동원 인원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만약 동원에 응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 경우 기업소 책임자를 10일간의 영창에 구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주민들은 동원 강요에 이제는 신물이 난다고 불만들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심지어 일부 주민들은 백성들이 아무리 고생해봤자 잎살은 모두 양반놈들 입으로만 들어간다면서 당국과 간부들을 우회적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강제적인 신체 동원이 자발적인 불만 동원으로 연결되는 양상입니다. 지금까지 NK나우의 이철훈이었습니다.